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호루라기 투의 호루라기 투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로블록스 재미있는 못 깬다 사표 말고 폭탄 돌리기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 네, 폭탄 돌리기 게임. 이게 폭탄을 서로 돌리는 거예요. 네, 백이나님 팬이라면 이 게임이 뭔지 아시겠죠? 네, 그래가지고 저도 백이나님을 의 영상을 보고 직접 이렇게 찾아가지고 하게 됐습니다. 네, 과연 저는 일 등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계속 꼴등만 할 수 있을까요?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아직 여덟 명 남아가지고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네. 그리고 거실에 할머니가 요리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시끄러울 수 있겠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탈락자들의 곳이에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 지루하실 테니까 네, 편집의 힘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네, 여러분 십 초 뒤에 시작합니다. 네, 편집의 힘으로 이렇게 됐지만 네, 현실로는 겁나 오래 기다렸어요. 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맵이 바뀌고 이제 시작합니다. 자, 가자! 뭐죠? 바로 죽었는데? 여러분, 렉이 잠깐만. 렉? 아니 여러분, 이게 시작하자마자 죽었는데요, 갑자기? 아니 이상하다. 여러분 십 초 다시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다시 기다렸고요. 이젠 될 겁니다. 자, 맵 바뀌고 자 이제 시작! 간다! 네, 여러분 이제 해야 된대요. 어? 할머니! 영상 찍고 있어요. 이거 다 찍고 먹을게요. 네, 여러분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오늘은 십 분 그 정도까지밖에 못할 것 같아요. 밥을 먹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근데 왜 폭탄을 든... 오! 여러분 폭탄 든 사람. 어, 잠깐만 나한테 있네. 오케이, 다른 사람한테 줘버리고 튀어. 어, 야, 잠깐만 저기 있네. 어, 잠깐만 또 나한테 있네. 잠깐만 잠깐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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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네, 여러분 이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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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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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이승이랑 서린이랑 유아가 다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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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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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뛰어. 오, 저쪽으로 갔네. 아싸, 나이스. 네, 여러분, 이제 남은 인원 여덟 명인데요. P L A Y. 와, 잠깐만. 이렇게 수, 위에 숫자 칠 때 있잖아요. 남은 인원 일곱 명이라는 겁니다.
우리
<laughs>
우리 누나가 네 번만 잡으면 시작했어.
그리고 이게 다섯 명, 아, 잠깐만, 나다, 나다. 야, 잠깐만. 살려주세요. 예이, 예이. 오케이. 아, 다섯 명 남았을 때부터는요, 운석에 떨어질 때 운석에 맞으면 한 방에 죽습니다. 오, 와, 아까 죽을 뻔했네. 다섯 명 남았거든요. 이렇게 운석에 떨어집니다. 네, 봐봐요. 운석에 떨어져요. 맞으면 한 방에 죽. 자, 운석에 맞으면 안 돼. 자, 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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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고. 오, 폭탄. 폭탄도 피해야 돼. 뛰고! 잠깐만, 아까 운석에 맞아서 죽을 뻔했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gasps> 잠깐만, 잠깐만. 오, 예, 잠깐만. 나다. 나다. 세 명 남았는데, 안 돼. 일 등 해야지.
네!
세 명 남았는데, 안 돼. 일 등 해야지. 자, 에이. 저 좀 살려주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안 돼. 까! 여러분, 죽었습니다.
누나 일로 와.
네. 여러분, 죽었어요.
나 일로 와. 나도 와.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네, 어떤 게임인지 알았죠? 네, 그럼 이번엔 진짜 판입니다. 네, 이십 초 뒤에 찾아볼게요.
나도.
네, 여러분. 네, 다시 찾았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 지금 거실에 동생들이 놀고 있어가지고 시끄러울 수 있겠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 예전에 핸드폰
어, 일단 시작됐네. 와, 잠깐 폭탄 나다. 아이, 오케이. 넘겼고. 넘겨주면서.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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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루라기 투. 음. 네, 여러분. 한이 보셨죠? 네, 옛날 만화. 오, 뭐야. 오, 이 사람 유령인가? 왜 이렇게 걷지 않고 두 발로 딱 하면서. 네, 여러분, 일곱 명 남았습니다. 두 명만 더 죽으면 또 운석이 시작됩니다. 얘들아, 조용히 좀 해. 네, 제가 따끔하게 교육을 시켰는데 말 안 듣습니다.
누나미 목말라. 누나미 목마르다고 뭐해?
네, 제 동생 이름이 한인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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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잠깐만, 날 쫓아온다. 잠깐만. 야, 야, 활짝. 오케이. 네, 여러분 바로 잡아버렸죠. 오케이. 어, 뭐야? 잠깐만. 어, 로보트 미안하다. 다섯 명 남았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일 등 할 수 있을까요? 어, 여기 인간 내면 폭탄이다. 폭탄이다. 뛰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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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라.
엄마, 내가 뜯어먹고 있어요,
잠깐만, 운석이다. 운석이 맞으면 한 바퀴야. 오, 죽었다. 네 명. 야, 잠깐만, 폭탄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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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라. 네, 여러분, 제가 하고 있는 이 게임을 하고 싶다면요, 죄송합니다. 링크를 올리는 법은 몰라요. 잠깐만, 폭탄. 으이, 잠깐만. 와! 네, 링크를 올리는 법은 몰라가지고 하고 싶다면 베개의 나라고 쳐서 폭탄 게임에 들어가서 더보기를 누르면 게임 링크가 딱 있는데요. 거기에서 거기를 눌러서 하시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링크 올리는 법을 몰라가지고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한방 컷? 당신은 저한테 한방 컷이에요. 가 내가 한방 컷이네? 여러분, 벌써 칠 분이 됐네요. 네, 여러분, 그럼 막판인데요. 네, 여러분, 기다리기 귀찮았으니까 막판까지 네, 제가 편집의 힘으로 다시 올게요. 네, 여러분, 편집의 힘으로 다시 삼십 초가 지나고 다시 됐습니다. 네, 여러분, 막판 그럼 바로 한번 가보시죠. 오케이. 어머야, 이번에 겁나 빠르네. 자, 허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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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오케이. 바로 다른 사람한테 잠깐만, 폭탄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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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이다. 잠깐만, 아까 아까 폭탄이 있었는데 여섯 명, 여러분 한 명만 더 죽으면 이제 운석이 떨어지는데요. 어, 바로 그 한 명 죽었다. 운석이다, 운석이다, 운석이다. 우와, 잠깐만. 와, 아까, 아까, 아까 폭탄이랑 눈을 마주쳤습니다. 와, 잠깐만, 잠깐만. 운석이야, 운석이야, 운석이다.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야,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여러분, 막판인데 이렇게 허허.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부탁드려요. 끝!